샬롬, 반갑습니다. 11월 18일 화요일 오늘의 말씀입니다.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학개 2장 1절부터 9절 말씀입니다. 일곱째 달 곧 그달 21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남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가운데 남아 있는 자 중에서 이 성전의 이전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 이제 이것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것없지 아니하냐? 그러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스룹바벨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땅 모든 백성아, 스스로 굳세게 하여 일할지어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과 나의 영이 계속하여 너희 가운데에 머물러 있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조금 있으면 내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요 또한 모든 나라를 진동시킬 것이며 모든 나라의 보배가 이르리니 내가 이 성전에 영광이 충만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하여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성전을 재건하긴 하였지만 많은 사람들의 눈에 재건한 성전의 화려함이 예전의 솔로몬 성전과 같지 않았습니다. 스룹바벨의 지도 아래에서 지어졌기 때문에 이 성전은 스룹바벨 성전이라고 부릅니다. 70년 동안 잡혀 있다가 돌아왔기 때문에 솔로몬 성전의 거대함과 화려함을 아직 기억하고 있었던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솔로몬 성전에 비해 초라해 보이고 보잘것없이 보이고 마음이 위축되었습니다. 백성들의 의식 속에는 성전이 크고 화려하면 하나님께서 더 강하게 임재하실 것이라는 생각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솔로몬 성전에 비해 재건하는 스룹바벨 성전이 초라하니까 그들은 하나님의 임재와 사랑에 대한 의심과 초조함, 두려움에 사로잡혀 갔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마음의 백성들에게 마음을 굳세게 하고 위축되지 말고 성전을 재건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함께 하심을 약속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에 함께 하심으로, 그 함께 하심으로 출애굽하고 결국 약속의 땅을 받았던 것처럼 중요한 본질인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약속하시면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클 것이라고 하십니다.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의 솔로몬 성전의 영광보다 클 것이라고 하신 것입니다. 나중 영광이 무엇입니까? 수백 년의 침묵기가 지나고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친히 오셨습니다. 그리고 이 예언을 성취하셨습니다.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예수님은 호산나를 외치는 군중 사이를 지나쳐서 이 스룹바벨 성전으로 들어오셔서 그 성전을 거니셨습니다. 참 성전이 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성전을 허물어라. 내가 3일 만에 다시 세울 것이다 라고 하셨고, 그것은 참 성전이신 예수님의 부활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참 성전이신 예수님은 이전의 돌성전이 담아내지 못한 놀라운 영광으로 충만한 분이셨습니다. 이분이 예언되었던 나중 영광을 가진 참 성전이십니다. 그리고 그의 몸인 교회 또한 나중 영광입니다. 요한복음은 나중 영광이신 예수님의 충만한 영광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분은 나중 영광으로 충만한 분이시며 우리를 성전 삼으시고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그의 영광을 나타내고 계십니다. 예수의 영이신 성령을 통해 우리 가운데 임재하고 계시며 그분의 놀랍고 충만한 영광으로 우리의 영혼과 삶을 비추고 계십니다. 오늘 마지막 절에 하나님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말씀의 궁극적인 의미는 참 성전이신 예수께서 그와 연합한 성전인 성도 안에 임재하심으로 그리스도의 평강을 주실 것에 대한 예언이며 그 예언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성취가 되었습니다.
그분의 영광을 바라볼수록 성도 안에 나중 영광이 충만해질 것이며 은혜와 진리가 충만해질 것입니다. 솔로몬 성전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놀라운 그리스도의 나중 영광이 오늘 예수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며 그분을 바라보는 성도들 가운데 흐르고 있으며 비추고 있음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솔로몬 성전의 초라함에 내 마음까지 무너졌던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지만 예수님을 믿고 그분을 바라보는 성도들의 영혼은 세상의 어떤 것으로도 초라해지지 않는 주의 영광을 입은 자입니다. 내게 주신 영광을 세상의 것과 결부시키는 자가 아니라 내 안에 임재하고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과 결부시키는 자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그리스도인의 인생 가운데 요동하지 않는 하늘의 평강과 기쁨이 충만하게 될 것이며 이것이 세상에도 복음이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부활하신 주님이 성전된 내 안에 임재하심으로 하나님의 평강과 기쁨이 우리 안에 충만함을 믿고 고백합니다. 나를 세상과 결부시키지 않고 내 안에 나중 영광으로 임재하시는 주님의 영광과 결부시키며 주의 몸으로 주를 바라볼 때 사랑하는 성도들 가운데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참된 평강과 기쁨이 충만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임재 안에서 평화롭고 기쁨이 충만한 성전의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